3, 4차 방정식의 켤레근 구해달래. 자, 이제 1번 보자면 3차 방정식 하나 던져져 있는데 지금 두 근이 1 하고 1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우리 지금 한 근 자체가 지금 무리식으로 하나 주어져 있게 된다면 우리 이제 켤레근 하나 구할 수 있다 했잖아. 그래서 1 플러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해주면 세 근 딱 뚝딱 만들었다고. 자, 그러고 나서 얘를 여기 x에다가 대입하고 그렇게 푸는 문제가 아니야. 얘는 이제 근거계수 관계를 풀면 돼. 자, 그럼 봐봐. 세 근의 합 하면은 3 나오지. 3. 3. 그 실제로 여기 이제 3 나오잖아. 마3. 그지? 마이너스 4 해놓은 거니까. 그러니까 얘는 이제 맞게 해준 거고. 그 다음에 두 근끼리 곱을 해볼까? 1 곱하기 2 하니까 이거 나오지. 더하기. 그 다음에 얘랑 얘 곱하면 합차되잖아. 1 빼기 3 된 거니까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얘랑 얘 곱했으니까 플러스 1 플러스 루트 3 되겠다. 이거 내가 지금 두 근끼리 곱 이거의 결과값이라고 적은 거고, 얘랑 얘 곱하면 합차되는 거니까 이거 적은 거고, 얘랑 얘 곱해서 여기다 이렇게 적어준 거야. 두 근끼리 곱의 합을 적겠다고. 그러면 이거 괄호 없어도 되겠다 이거는. 그지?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 2 이런 식으로 될 거고, 그러면 얘가 사라지게 되네. 0 나온다. 얘 0. 그지? 0 나오네. 0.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a는 0이 나오겠다. A는 0. 그 다음에 세근끼리 곱을 해볼까? 어차피 얘는 곱하나마나 의미가 없으니까 얘랑 얘랑 곱하게 되면 아까 했잖아. 합차니까 앞에 있는 거 제곱 빼기 뒤에 있는 거 제곱하면 마이너스 2 나왔지. 그치? 그러니까 그게 b값이 돼야 되는데 얘는 마이너스 다 나야 되기 때문에 b값은 2가 나와야 된다고 얘기해주면 되는 거야. 이제 A랑 B값 구해달라는 거니까 이렇게 넘어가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번식 보면은 또 지금 뭐야, 복소수 나와 있네. 복소수 근 자체가. 그러면 한 근 자체가 이렇게 조화돼 있으면 켤레 복소수가 이제 한 근 된다고 했었으니까 켤레근 하나 이렇게 구해주시고, 근데 우리가 3차 방정식이면 해가 3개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2개밖에 없잖아. 그래서 임의의 근 하나를 이렇게 K라고 설정해두면 돼. 그러면 여기서 세 근의 합을 해볼까? 얘랑 얘랑 더하면 2 나오네. 2. 그러니까 K 플러스 2가 A 되겠네. A. 그지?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마이너스 빼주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을 해볼까 일단. 그 다음에 일단 이렇게 적어줄게. 너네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이거랑 1 플러스 2i 이거, 그 다음에 더하기 1 플러스 2i k 이거 플러스 k 곱하기 1 마이너스 2i 이거 계산해달라는 거거든. 그럼 얘는 이제 1 플러스 2i 마이너스 2i 마이너스 4인데 i제곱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래서 플러스 4 나오는 거야. 그지? 이거는 배웠으니까. 얘는 이제 플러스 k 플러스 2ki 이런 식으로 바뀌게 될 거고, k 마이너스 2ki 이렇게 바뀌게 될 거야. 얘는 지워지고 얘도 지워진다. 결국 지금 얘 남는 게 2k 플러스 1밖에 안 남게, 아니 5네. 2k 플러스 5가 되겠다. 이거 지울게. 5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얘가 이제 b가 나와야 된다는 거야. 이게 b. 그 다음에 세근끼리 곱을 해볼까? 이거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좀 끊어서 해줄게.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세근의 곱을 해볼까? 이거 세 개 근 곱한 거. 자, 그러면 아까 얘랑 얘랑 곱한 거 5 나왔잖아. 5k 나오겠네. 5k. 5k가 지금 마이너스 5가 나와야 된다. 마이너스 5. 그렇기 때문에 k 값은 마이너스 1이 나온다고 할 수 있겠네. 그지? 그 k 값을 여기다 넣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2 플러스 5가 b가 되기 때문에 b 값은 3이 되겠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k 값 여전히 마이너스 1 넣은 거를 여기다 넣어주게 된다면 마이너스 1 플러스 2가 돼서 지금 a 값은 1이 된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 그지? 얘랑 a랑 b 값 각각 구해달라는 거니까 얘는 이제 이렇게 해서 정답 구할 수 있겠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똑같이 한번 더 풀어보자면 여기서도 이제 1번씩 봐봐. 3방 주어져 있는데 한 근 자체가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그러니까 무리식 주어져 있네. 이렇게, 아이고, 플러스 루트 2. 야, 그러면 켤레근 하나 구하자. 마이너스 달고 이런 식으로. 근데 얘도 지금 한 근만 주어져 있지 지금 뭐 더 추가로 주어지는 게 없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은 두 개의 근을 구한 거다. 3방인데 세가 3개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모르니까 하나는 K라고 한번 설정해보자고. 그런 다음에 세 근의 합을 구해볼까? 그럼 다 더하면은 K 빼기 2가 되겠네. K 빼기 2. 그게 마이너스 1 나와야 되는데 마이너스 1. 그치? 그러면 이제 여기서 K 값은 1이 되겠다고 구했을 수가 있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거 좀 나눠서 보자면 이제 두 근끼리의 합, 아니 곱의 합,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잠깐 K 먼저 쓸게. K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 더하기 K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그러니까 지금 두 근, 두 개의 곱을 한 거를 더해주겠다 그거니까 얘는 이제 합쳐 쓰면 되지. 왜냐면 앞에 있는 덩어리 똑같고 뒤에 있는 덩어리도 똑같은데 부호만 다르니까. 그래서 합쳐 쓰게 되면 앞에 있는 거 제곱하면 1 빼기 뒤에 있는 거 제곱하니까 2. 그러니까 이제 얘는 합쳐의 결과값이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마이너스 1. 얘는 이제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 루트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플러스 k 루트 2 이렇게 되겠네. 얘는 지워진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1 이렇게 될 건데, 그게 지금 마이너스 a라고 나와 있구나. 그지? 근데 우리가 앞서서 k 값은 1이라고 구했기 때문에 k 값 1 넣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3이 a 값 되겠다라고 구해주면 되는 거야. 그지? 마이너스 1. 잠깐만. 아, 이거 마이너스 안 붙였구나. 마이너스 a. 그러면 이제 a는 3 나오게 되겠다. 3, 그지? a는 3. 그 다음에 뒤로 넘어가서 세근의 곱. 그러니까 이제 아니 아까 합쳐 쓰면서 알겠죠? 합쳐 쓰면 마이너스 1 나온다 했잖아. 그럼 마이너스 k 나오겠네. 걔가 이제 b가 나와야, 마이너스 b가 나와야 되는 거네. 그치? 근데 k값 아까 1이라면 1. 그러니까 마이너스 1이 마이너스 b가 되는 거기 때문에 b값은 1이 되겠다고 구해주는 게 1번 정답 되는 거고, 그 다음에 2번.
자, 2번에서 3차 방정식 주어져 있는데 얘는 이제 복소수 주어져 있다. 그럼 한 근 자체를 이렇게 주어져 있다라고 했을 때 다른 한 근은 켤레 복소수가 이제 켤레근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주고 또 다른 한 건 모르니까 k라고 우리가 설정해두면 되는 거잖아. 그지? 자, 그랬고 나서 세 근을 다 합해줘 보자. 합하면은 k 빼기 2가 되겠네. 그지? k 빼기 2. 그럼 k 빼기 2를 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a가 되겠다. 이렇게 구해줄 수 있는 거고. 그지? 마이너스 a. 그 다음에 두 근끼리의 곱, 그지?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i 플러스 i, 그 다음에 k 곱하기 1 이렇게 이렇게 되겠다. 그치? 그러면 얘는 이제 1, 합차 쓰면 되잖아. 얘도. 근데 합차 쓰면 되는데 1 되고 얘는 이제 플러스로 되지, 그치? 플러스 1 나오겠다. 그러니까 얘는 2 나오겠네. 2, 2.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k 플러스 ki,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ki 이런 식으로 되겠네. 그러니까 얘가 이제 지워진다. 그치? 그러니까 얘가 이제 마이너스 2k 플러스 2가 될 건데 걔가 지금 그냥 b라고 나와있네. 그냥 b. 이렇게 b. 오케이. 그 다음에 조금만 더 나아가자. 우리가 세근끼리 곱. 아까 이거 하니까 2 나왔잖아. 그러니까 2k 나오겠네. 2k. 그지? 2k가 4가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가 k 값은 2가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지. K 값 2가 나왔으면은 여기다 넣어주자. 그러면 마이너스 4 플러스 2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제 이게 b라 했으면 마이너스 2가 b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b. 그지? 그리고 이제 여기 아까 a 값 건 거냐. 여기 이거 k 값이 2니까 넣어주게 되면 a는 0 나오네. 그지? a는 0. 그래서 a 값 0, b는 마이너스 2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지. 그지? 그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또 이제 3차 방정식 주어져 있는데 이번에 한 근 자체가 이런 식으로 주어져 있네. 근데 얘 봐봐. 한 근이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이게 유리화해줘야 될 거 아니야. 이제 유리화해주면은 분모는 무조건 합쳐된다 했으니까 앞에 있는 거 제곱해주면 4, 빼기 뒤에 있는 거 제곱하면 3, 4에서 3 빼주니까 1 나오네. 그러면 2 빼기 루트 3. 그러니까 지금 얘는 한번 우리가 유리화를 거쳐가게끔 이렇게 좀 유도를 해준 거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다른 한 근 자체가 이런 식으로 지금 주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고, 내가 지금 한 근을 이렇게 구했으면 다른 한 근은 켤레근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다른 한 근은 여전히 모르니까 k 값이랑 한번 해보고, 그러면 이제 우리가 여기서 세 근의 합을 다 해보자. 얘네 다 더하면은 k 플러스 4가 되게 될 건데 얘가 지금 a 값 된다고 우리가 하나 구할 수 있던 거잖아. 그리고 두 근끼리의 곱의 합을 우리가 구해주자고 이런 식으로. 그리고 k 2 플러스 루트 3, k 2 마이너스 루트 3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이제 얘가, 야 근데 이거 좀 간단하게 계산하는 거 일단 한번 해보자. 야 일단 얘 봐봐봐. 얘는 아 이렇게 쓸까? 얘 봐봐. 얘는 일단 그대로 가보자. 이거 굳이 우리가 무지성으로 이렇게 차근차근 풀 필요가 없이 얘 이거 공통인수가 k잖아. k로 묶어봐봐. 그러면 2 플러스 루트 3 아, 잠깐만. 그 다음에 더하기 2 마이너스 루트 3 이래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아니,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그냥. 아니, 아니 되겠다. 그러면 얘는 이제 얘가 지워지네. 얘가 4k만 남겠다, 4k. 얘는 합차되잖아, 4 합차. 1 나오잖아, 1. 얘가 지금 4k 플러스 1 나오게 되는 거거든. 걔가 지금 b 나온다고 얘기하면 되는 거네. 4k 플러스 1이. 그 다음에 세근끼리 곱. 근데 이거 아까 합차 쓰면 우리가 이거 얘네 둘이 합차되잖아. 둘이 곱하게 되면 합차. 합차되면은 아까 우리가 1이라고 구했으니까 얘는 k가 되겠네. K는 마이너스 1이라고 우리가 구할 수도 있겠다. 그지? K는 마이너스 1. 그럼 K가 마이너스 1 나온 거를 여기다 넣어주면 1 빼기 4가 B가 나오기 때문에 B값은 마이너스 3이 정답되는 거고, K값 1, 마이너스 1 나온 거 여기다 넣어주니까 A값은 3이 정답되겠다고 구해주면 되는 거겠지. 그지? 근데 이제 그래놓고 나서 얘가 끝난 게 아니라 나머지 두 근의 합을 구해달라고 하고 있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 말고 우리가 애초에 주어지는 근이 이거였었던 거고, 얘랑 얘를 구해달라. 그러니까 A랑 B값 구하는 문제가 아니었네. 얘랑 얘랑 더해달래. 그러면 2 플러스 루트 3 더하기 마이너스 1을 해달라는 거니까 얘는 이제 1 플러스 루트 3 같은 게 정답 되겠다고 구해주면 되는 거겠지.